자, 오늘은요, 우리가 일을 해서 버는 돈과 관한 표현들을 몇 가지만 배워볼게요. 우선 기본적인 어휘들을 몇 가지만 빠르게 좀 정리를 하자면, 첫 번째로 salary. salary라는 단어가 있어요. salary. 아, salary라고 하면 아, 일반적으로 가장 먼저 떠올리는 게 뭐냐면 연봉이에요. 연봉, salary. 누구의 salary 하면 누구의 연봉을 얘기를 하는 거고, 아, 그리고 이런 예문도 있더라고요. The average salary for entry-level positions in the United States is around forty thousand dollars. 이런 예문이 있었어요. The average salary라고 하면은 평균 연봉이란 얘기예요. The average salary for entry-level positions. 그러니까 신입사원으로 이제 어떤 일을 아, 일을 하게 되면은 연봉이 이 정도다. 아, 그 평균 연봉이 이 정도 된다. 사십사만 달러 정도 된다. 이런 얘기겠죠. The average salary for entry-level positions in the United States is around forty thousand dollars. 아, 그리고 이 salary라는 단어를 연봉이라는 뜻으로만 쓰진 않아요. 이 앞에 물론 심지어 annual salary 이렇게 말을 붙여서 좀 더 명확하게 아, 얘기를 하기도 할 때도 있고, 그리고 monthly라는 말을 붙이기도 해요. monthly salary. 뭐 월급 얘기겠죠. 한 달 받는 급여를 얘기를 하는 건데 아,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우리가 뭘 알 수 있냐면은 salary라는 말 자체는 아, 연봉으로 의미가 아, 통하는 경우가 많지만 아, 그 단어만 놓고 봤을 때는 그 의미뿐만은 아니에요. 정기적으로 우리가 받는 약속된 그 고정된 양의 급여, 그거를 salary라고 하고요. 이 급여라는 단어를 우리가 사전에 찾아보면은 salary라는 말도 나오지만 wage라는 단어도 나와요. 아, wage는 salary랑 약간 그 개념이 다른데 salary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어떤 우리가 정기적으로 받는 어떤 약속된 그 금액에 정해진 급여를 얘기를 하는 거지만 wage는 시간당으로 계산된 급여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시간당이요. 그래서 wage의 형태로 음, 급여를 아, 얘기를 하는 사람들은 일을 하는 시간에 따라서 받는 돈의 액수가 달라질 수가 있는 거예요. 아, 그런 형태의 일이기 때문에 wage라고 할 거고요. 그런 반면에 salary는 그렇지 않겠죠? 그러니까 salary는 고정된 금액의 아, 급여를 얘기를 하는 거고 wage는 시간당으로 계산한 급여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시간당으로 계산한 아, 급여에 대해서 얘기할 때 wage라는 단어가 있는데 또 rate라는 단어가 있어요. rate, 뭐 hourly rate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 아, 그리고 심지어 질문도 뭐 what's your rate? 아, my rate is 얼마 얼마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rate라는 것은 뭐냐면 아, 비슷해요. 그러니까 wage랑 어떤 면에서 비슷하냐면 시간당으로 계산한 급여잖아요. 근데 rate라는 것은 급여가 아니라 시간당으로 계산한 비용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청구하게 되는 비용, 뭐 이렇게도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what's your rate라는 질문은 아, 시간당 비용이 어떻게 되십니까? 그러니까 상대방의 뭐든 그런 서비스나 그런 어떤 전문 기술을 내가 고용하는데 그거를 내가 사는 데 있어서 시간당 비용이 어떻게 되느냐, 이런 식으로 물을 때 우리가 what's your rate? 네, 우리나라에서는 어떤 전문 기술자를 고용할 때 그런 식으로 묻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뭐 시간당 비용이 어떻게 되나요? 라고 묻는지는 모르겠지만 아, 영어에서는, 미국에서는 아주 흔히 어, 쓰이는 그런 질문이에요. What's your rate? 아, 그렇게 했을 때 뭐 my rate is 뭐 twenty dollars an hour, 뭐 fifty dollars an hour 뭐 이렇게도 아, 대답이 나올 수도 있고요. 네, 뭐 어쨌든 salary든 wage든 어, 사람이 이제 돈을 벌잖아요. 그 사람이 벌어들이는 돈의 전반적인 걸 보고 우리가 수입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income이라고 하고요. 이거를 수입을 income. 아, 누구의 income이라고 하면은 누가 벌어들이는 돈, 그 사람의 수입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자, 어휘는 그 정도로 보고요. 지금부터는 표현들을 좀 정리해 볼게요. 아, 우리가 돈을 받는 거 있죠. 뭐 월급을 받는다, 급여를 받는다, 아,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 가장 흔히 쓰이는 표현 중에 하나가 get paid예요. Get paid. 아, I get paid at the end of every month. 이렇게도 얘기를 할 수 있겠죠. I get paid at the end of every month. 저는 어, 월 말에 급여를 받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I get paid at the end of every month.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 Did you get paid this month? 너 이번 달에 돈 받았어? 급여 받았니? Did you get paid this month? 이렇게 물을 수도 있고요. Yeah, I got paid. No, I haven't gotten paid yet. I haven't gotten paid yet. Get paid인데 완료 시제가 섞여서 get가 분사 형태로 되는 거죠. I haven't gotten paid yet. 아, 물론 이거를 I haven't been paid yet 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I haven't been paid yet. 이렇게 하는 게 좀 더 흔히 쓰이는 방식인 것 같아요. 어, get paid를 현재 완료랑 같이 섞었을 때요. I haven't been paid yet. Have you been paid yet? 네, 이렇게 get paid 또는 be paid라는 표현을 활용해서 어, 급여를 받는다라는 이런 얘기를 하고요. 자, 그 다음에는 좀 더 일반적인 개념에서 얘기하는 돈을 벌다. 돈을 벌다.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Make money 그리고 earn money. 아, 맥락에 따라서 약간씩 더 어울리는 게 그때그때 조금씩은 다르지만 기본적으로는 같아요. Make money랑 earn money는 같다고 보면 돼요. Make money, earn money 둘 다 돈을 벌다. 그리고 심지어 make랑 earn이라는 이 동사들에 바로 이어서 실질적으로 벌린 그 돈의 액수가 바로 나올 수도 있어요. They made one million won. Uh, I earned three thousand dollars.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리고 어떤 표현이 또 있냐면은요. A side job. A side job이라는 말이 있어요. A side job. 이게 무슨 말일까요? A side job. A side job. A side job? 옆 직업? <laughs> A side job?
부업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부업이요. You have your main job, 주업이 있고, then 본업, 본업이라고 하나요? 본업이 있고, and then you have your side job. 아, main job가 있다면 side job가 있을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I work full time as an English teacher, and as a side job, I do some translating from time to time. I work full time as an English teacher. 나는 어, 풀타임으로, 그러니까 본업을 얘기를 하는 거죠. 본업이 영어 선생님이다. I work full time as an English teacher and as a side job, 부업으로 라는 얘기죠. 그리고 부업으로 uh, from time to time, 때때로 뭐뭇을 한다. And as a side job, 그리고 부업으로 I do some translating from time to time. 가끔 어, 번역 일도 좀 한다. 결국엔 그런 얘기죠. And as a side job, I do some translating from time to time. I work full-time as an English teacher, and as a side job, I do some translating from time to time. 자, 이 side job에 대한 얘기를요, 이렇게 side job이라고만 표현을 하진 않아요. Do something on the side 이렇게도 많이 얘기를 해요. I do some translating on the side. I do some translating on the side. 이렇게도 많이 얘기를 해요. 아, 무엇을 한다 on the side라고 얘기를 하면은 마찬가지로 부업으로 뭘 한다라는 얘기인데, 아, 완전 다른 맥락에서는, 그러니까 직업에 대한 얘기가 아닌 완전 다른 얘기에서는 on the side라고 하면은 음, 어떤 주, 어떤 주가 되는 뭔가가 있고 부가적으로 뭔가를 하기도 한다 이런 의미로도 쓸 수가 있는데 일단 오늘은 아, 직업이라는 맥락에서만 볼게요. 그래서 다시 얘기를 하자면 I work full time as an English teacher and I do some translating on the side. And I do some translating on the side. 아, 부업으로 번역 일을 한다 이런 얘기죠. 자, 빠르게 두 가지 표현만 더 볼게요. Make a living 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Make a living. 아, make a living도 결국에는 아, 돈을 번다라는 그런 의미를 갖고는 있지만 좀 더 어떤 느낌이냐면 음, 생계를 꾸리다? 약간 이런 느낌이 있고요. 아, 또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먹고 살다라는 그런 의미로도 볼 수가 있어요. 그런 뉘앙스가 있어요. 뭐 간단한 예로 It's hard to make a living. It's hard to make a living these days. It's difficult to make a living these days 라고 하면은 요즘 먹고 살기 힘들다. 이런 식으로도 make a living을 쓸 수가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볼 표현은 방금 얘기했던 make a living이라는 표현과 의미는 비슷하지만 어감이 조금 더 부드럽다고 할까요? 그런 표현인데 make ends meet라는 표현이 있어요. Make ends meet. 이 make ends meet라는 표현도 결국에는 돈을 번다라는 얘기인데 make a living이랑 마찬가지로요. 근데 make a living과 비슷하게 또 그 내포된 의미가 나름대로 또 있어요.
부족하지 않도록 돈을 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돈을 많이 번다라는 얘기가 아니라 아, 부족한 상태가 되지 않도록 돈을 번다라는 얘기예요. Make ends meet. 아, 예로요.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영화 중 하나인 Shining이라는 영화에서 어, 한 장면이 떠오르는데 거기서 그 남자 주인공이 아, 작가예요. 작가인데 그 작가로는 돈이 아직 충분히 벌리는 상태가 아니라서 아, 부업으로 선생, 그러니까 가르치는 일을 선생님을 했었어요. 아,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어디에서 어, 어떤 면접 자리에서 무슨 얘기를 했냐면 Teaching has been a way to make ends meet. Teaching has been a way to make ends meet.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가르치는 것은, 그쵸? Teaching, teaching has been a way. 무엇을 하기 위한 그도, 그동안 그동안 무엇을 하기 위한 방법이었다라는 얘기죠. 이 현재 완료 시제를 쓴 것 자체가 그동안 뭐뭐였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거예요. Teaching has been a way to do something. 무엇을 하기 위한 방법이었다. 그동안 가르치는 일은 무엇을 하기 위한 방법이었다. 뭐예요? To make ends meet. 아, 부족한 상태가 되지 않도록 돈을 벌기 위한 수단이었다. 그동안은 그래왔다. 그런 얘기예요. 아, 이런 의미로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To make ends meet. 자, 이렇게 오늘 돈을 버는 것과 관한 표현들을 몇 가지 배워봤는데요. 물론 돈이라는 주제만 놓고 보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얘기는 엄청나게 많죠. 그 중에서 누구에게나 다 해당 사항이 있을 만한 그런 가장 기본적인 표현들 몇 가지만 이렇게 배워봤어요. 네, 제가 항상 얘기를 하죠. 여러분이 어떤 표현이나 어휘를 배웠다면 절대로 그거를 이해를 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반드시 그거를 가지고 여러분만의 문장을 직접 만들어보는 연습을 반드시 하셔야 돼요. 아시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날게요.
Why you always look so good with bad hair? Why you always get everything that you ask for? Why am I the one that's bending over backwards, trying to get attention? I already worked my ass off. Why does it always take time to make time? We just trying to take flight, fuck a passport. In my bag, I ain't even pack a bag yet. Always spend too much money at the airport.